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며 서로 다른 지체들을 한 몸으로 생생한 유기체로 결합해 놨기 때문에 서로 다른 것을 하나가 되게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힘써 지키라. 성령은 하나 되게 하는 능력을 갖고 계십니다. 우리 가운데 성령이 두루 역사하십니다. 따라서 전혀 다른 것을 하나가 되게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몸, 교회 안에 있는 능력입니다. 서로 다른 언어를 사용하고 다른 문화를 갖고 있고 연령대가 다르고 성격이 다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는 우리를 하나 되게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한 몸에 참여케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는 하나 되게 하는 능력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어떤 외적 차이에도 불구하고 하나가 되게 합니다. 성경에서 가장 하나 되기 어려운 대상이 유대인과 이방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과 이방인도 교회에서 하나가 됩니다. 유대인과 사마리아는 원수처럼 지냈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는 교회 안에서 하나가 됐습니다. 종과 자주자는 전혀 다른 존재처럼 여김을 받았습니다. 종을, 노예를 말하는 짐승 취급했던 그 시절에 교회 안에서 종과 자주자는 하나가 됩니다. 남자, 여자는 전혀 다른 존재인 것처럼 서로 대하고 여자를 소유물처럼 여겼던 시절에도 교회 안에서는 남녀가 다 같이 존중을 받게 됩니다. 교회는 서로 다른 것을 하나가 되게 만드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